시스템을 모르시는 분은 평생 나룻배만 만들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제 만약에 상상을 해보세요. 제가 갑자기 배를 만들어 봐라 라고 하면 내가 큰 배의 선원으로 있어 본 사람이면 아, 이 배라는 건 이렇게 모터가 있고 이런 부력을 가지고 이동하는 거구나 라고 하는 시스템적인 개념을 알게 되잖아요. 이게 저는 마치 회사 생활을 해봤냐 안 해봤냐랑 같은 비유라고 생각을 하는데, 큰 회사에서 일을 해보면 아, 회사라는 건 이런 식으로 제조를 해서 이렇게 마케팅을 하고, 그걸 결국 내가 나중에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을 때 그대로 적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직장인분들의 칼퇴를 도와드리고 있는 쏘피입니다. 원래 이전에는 이제 LG전자에서 5년 정도, 그리고 이베이코리아에서 3년 정도, 총 8년 정도의 시간을 회사 생활에서 보내고, 지금은 퇴사하고 엑셀 관련해서 컨텐츠도 만들고 카페도 창업하면서 다채로운 N잡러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저는 원래 이미 쏘피님을 워낙 또 유명하신 분이니까 알고 있었고, 또 2년 전이지만 그때 유퀴즈 나오셨던 것도 영상을 봤어요. 좀 기분이 좋으실 것 같은 댓글들이 있어서, 본인 과업은 칼같이 잘하면서 상사나 동료분들한테는 항상 웃으면서 화이팅 해주는 사무실 분위기 메이커이신 듯 똑부러지네요. 실제로 그랬나요?
부끄러운데요? <laughs>
<laughs> 그리고 마지막 말이 좀 좋았어요. 겁나 회사 에이스상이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모신 이유거든요. 저희 이제 ACE 리포트의 에이스상을 모셔서 어떤 회사 생활에서 얻은 그런 경험들, 그를 통해서 어떤 엑셀 강사가 되기까지 그런 부분에서 좀 말씀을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처음에 엑셀은 어떻게 잘하게 되셨나요?
저도 회사에 가서 엑셀을 처음 해봤거든요. 근데 이제 처음에 그 배치받은 부서가 영업기획 부서였어요. 정말 아침부터 저녁까지 엑셀만 계속 해야 되는데 엑셀을 잘하지 않으면 야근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도 빨리 퇴근하고 싶다. 나도 좀 더 일을 잘하고 싶다. 이런 마음에 엑셀을 이제 남들이 하는 것도 계속 보고, 그 당시 블로그 같은 것도 보면서 매일매일 적용을 해보다 보니까 아, 나 생각보다 내가 엑셀을 잘하는구나 라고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후에 알게 됐고, 한 3년 차? 4년 차쯤 됐을 때 대학교 후배가 언니 회사 가면 엑셀이 중요하다던데 혹시 엑셀 조금 주말에 알려줄 수 있어요? 라고 해가지고 잠깐 과외를 했어요.
1대1로 그때 했겠네요.
네, 1대1 과외를 했는데 그 과외가 소문이 나가지고 <laughs> 2대1 과외가 되고 3대1 과외가 되고 4대1 과외가 돼서 어느새 주말에 엑셀 과외하고 있는 사람이 된 거죠.
네. 처음엔 몇 시간 걸렸던 게 내가 엑셀을 잘하니까 조금 더 줄어들었다, 막 그런 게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처음에 신입사원으로 입사했을 때 맡았던 업무가 weekly report, monthly report를 정리해서 내야 되는 것들이 있었어요. TV의 전 세계 매출을 정리해가지고 보고하는 거였는데, 처음에 보면 데이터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이제 그 54개 법인마다 시장 데이터가 있고 우리 회사가 팔린 데이터가 있고 이런 것들이 이제 개개별로 다 오다 보니까 일단 이 데이터들을 한번 control C control V 해도 애들이 막 버벅이거든요.
네. 네네네. 네네.
영업일 중에 한 2, 3일은 그 레포트를 쓰는 데만 썼다라고 하면 나중에 가서는 정말 여유롭게 하루 정도만 딱 잡고 하면 될 수 있는 정도?
어, 음,
엑셀을 잘한다라고 하는 기준이 우리가 뭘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하나하나의 수식을 내가 잘 쓴다는 되게 저차원적인 이야기고, 결국은 이 모든 재료들을 모아서 내가 제대로 된 구조화된 어떤 레포트를 만들 수 있어야지만 이제 진짜 잘한다라고 말할 수 있는 영역이거든요.
음.
아, 데이터는 이런 구조화가 되어 있어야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겠다. 특히 내 상위에 있는 의사결정자가 이렇게 봤을 때 이해하기 쉽겠다. 단순히 그냥 내 선임자가 했던 것들을 받아들여서 그냥 단순 작업을 하는 게 아니라 조금이라도 내가 지금까지 배운 것들을 가지고 변형해서 의미를 더 부여해가지고 이제 조금 더 add value를 하는 거죠.
같은 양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네. 네네.
Add value를 해서 할 수 있으면 이제 엑셀 자체에서도 큰 의미를 가지게 되는 거죠.
그럼 엑셀 스킬 외에 지금 말씀해주신 LG전자, 이베이라는 대기업을 경험하면서 엑셀 스킬 외에 회사 생활에서 얻은 어떤 나만의 스킬 같은 게 있나요?
네네네. 진짜 LG전자에서는 전 지금도 좀 감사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복잡한 일을 구조화해가지고 정리해서 보고하고 설득하는 일. 되게 어떻게 보면은 되게 일이라고 하는 근본적인 것인데요. 그 스킬을 전 많이 배웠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회의록을 한번 제가 초안을 쓰면 대리님이 한번 검토하고 차장님이 한번 검토하고 팀장님이 최종 검토해가지고 이제 전체 뿌리고 이런 것들을 했거든요. 근데 그 과정에서 고쳐지는 것들을 보면서 아, 사람들한테 이해하기 쉽게 그리고 그들이 실제로 액션을 취하게 하려면 이런 형태의 문서를 작성해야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거의 2년, 3년 정도 그렇게 트레이닝 받으면서 업무를 하다 보면 서로 이야기를 하거나 이메일을 주고받거나 할 때 굉장히 크게 도움이 되는 것 같고, 이베이에서는 요즘 특히나 정말 중요한 <laughs> 능력이라고 생각하는데 디지털 카피라이팅 하는 능력을 좀 얻은 것 같아요. 제가 가전제품 MD였거든요. 거기서는 이제 제가 뭐 FC 메시지도 쓰고 어떻게 하면 더 많이 팔리게 할까 이런 배너 문구 같은 것들도 쓰고 했어요. 근데 그 문구 하나에 따라서 매출이 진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데일리로. 지금은 그때 얻었던 경험들이 뭐 릴스 컨텐츠 만들 때 썸네일을 쓴다거나 아니면은 뭐 인스타그램 올릴 때도 뭐 조금 어떻게 하면 좀 더 남들이 첫 문장에서 볼 수 있을까?
네.
이런 것들을 고민하고 그런 것들이 이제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지금은.
아, 그 이제 퇴사 후에 얘기를 한번 여쭤볼까 하는데 지금은 카페를 창업을 하셨다고 하는데 물론 회사에 있을 때는 일을 잘하셨지만 창업할 때는 또 다른 영역이었을 것 같은데 어떠셨나요? 좀 힘든 점이나 이런 건 없었나요?
힘들긴 했는데 약간 오히려 용기 있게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회사 생활을 그 정도 하면서 이 카페 창업이 저는 약간 회사의 하나의 프로젝트처럼 여겨졌었어요. 그래서 내가 마치 프로젝트 매니저다. 내가 이 카페 창업이라고 하는 프로젝트를 맡은 PM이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시작을 했던 것 같고요. 예를 들면 좀 회사원 같긴 한데 뭐 WS 같은 걸 쓴다거나 뭐 원가 관리표를 쓴다거나 이런 것들이 그래도 머릿속에 이런 것들을 해야겠다가 차차차착 나와서 그런 것들을 그냥 순차적으로 하다 보니까 짠 하고 오픈된 느낌? 이 카페도 하나의 회사이니까요. 그래서 오히려 회사에서는 조금 작은 나의 어떤 파트를 담당했다고 하면 이렇게 새로운 창업을 할 때는 시작부터 끝까지를 내가 다 프로젝트 manage 한다라고 생각하면서 하면 사실 같은, 그러니까 스케일만 조금 다를 뿐이지 같은 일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회사에서 이렇게 내가 열심히 일하면서 얻은 경험들이 카페 창업에도 이렇게 많이 도움이 됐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혹시 그 다른 사례는 좀 없을까요?
이게 매년 KPI로 쪼이잖아요, 회사원들은. 영업기획팀도 매출로 쪼이고 가전 MD도 매출로 쪼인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KPI를 설정하고 거기에 의해서 셀프로 피드백하는 것들이 저는 그 회사원으로 있으면서 저 스스로 많이 배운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지금도 뭐 엑셀 컨텐츠를 올렸을 때 조회수라던가 아니면 카페 매출이라던가 이것들에 대해서 스스로 약간 목표를 설정해 두는 편이고, 그 목표가 안 나왔을 때 아, 왜 매출이 안 나왔지? 왜 조회수가 안 나왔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예를 들면 아, 코로나 때문에 그래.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안 왔을 거야 라고 하면 나만 코로나 아니잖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 되는 거잖아 라고 약간 스스로를 강하게 밀어붙이는 것 같아요. 그런 <laughs> 경험들이 지금 결국은 제 스스로 이렇게 뭔가 밀고 나가는 힘이 되어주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얘기 듣다 보니까 그냥 내가 능력이 좀 있고 돈이 좀 있으면 쏘피님처럼 그냥 강사로 바로 데뷔하고 카페 바로 차리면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거든요.
이제 만약에 상상을 해보세요. 제가 갑자기 배를 만들어 봐라 라고 하면 내가 큰 배의 선원으로 있어 본 사람이면 아, 이 배라는 건 이렇게 모터가 있고 이런 부력을 가지고 이동하는 거구나 라고 하는 시스템적인 개념을 알게 되잖아요. 근데 시스템을 모르시는 분은 평생 나룻배만 만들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저는 마치 회사 생활을 해봤냐 안 해봤냐랑 같은 비유라고 생각을 하는데, 큰 회사에서 일을 해보면 아, 회사라는 건 이런 식으로 제조를 해서 이렇게 마케팅을 하고 세금도 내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굴러가는구나라고 하는 걸, 그걸 결국 내가 나중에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을 때 그대로 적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좀 얘기를 하다 보니까 사실 쏘피님께서 직장 생활에서 경험했던 거 웬만한 분들도 다 경험을 하신 거고, 뭐 누군가는 쏘피님 자리에서 지금 똑같이 그 직장에서 일을 할 텐데 쏘피님의 어떤 의미를 발견하고 뭔가 계속 내 거로 체화했던 게 지금에 이르기까지 유효했지 않나 싶어요. 일에서 어떻게 의미를 발견하고 좀 발전을 했는지 그런 부분도 좀 듣고 싶습니다.
제가 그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 특히 이제 주니어 때는 정말 되게 사소한 일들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하다 보면, 어떤 한 파트의 일을 하다 보면 내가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는 건지를 잘 파악하지 못하게 될 때가 있잖아요. 저 스스로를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그러니까 전 저의 가장 큰 고민이었어요. 저는 엑셀을 많이 하고 기획팀에 있던 사람이니까, 아, 나는 그러면 마켓 인텔리전스를 하는 사람이야 라고 스스로를 정의하려고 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위클리 리포트나 먼슬리 리포트를 만들잖아요. 이걸 어떻게 하면 조금 더 구조를 바꿔서 잘 보이게 할 수 있을까? 내가 어떤 인사이트를 어떻게 보여줄까? 이런 고민들을 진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당장에 내가 하고 있는 일에서 나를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까? 나라는 사람을 어떻게 소개할까를 고민해 보시면 지금 하고 있는 일의 포인트에서 그래도 짚어낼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러네요. 상대적으로 주니어 때는 좀 덜 중요해 보이는 업무를 하기 마련이잖아요. 그러면 사실 속된 말로 현타가 오고, 아, 나는 뭔가 이럴 수 있는데 진짜 누가 봐도 의미 없어 보인다 라는 일에서도 의미를 좀 찾아낼 수 있을까요?
두 가지의 의미가 있는데, 첫 번째는 정말 <laughs> 단순 노동 같은 일을 할 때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저도 프린트도 진짜 많이 해봤고, 프린트해서 파일에 꼽는 <laughs> 일도 진짜 많이 해봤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할 때에는 내가 이 일을 어떻게 대하는지에 대한 attitude가 상대들한테 보인다고 생각을 해요. 얘를 좀 더 빨리 해볼까? 좀 더 잘해볼까? 좀 더 잘 보이게 해볼까? 이런 것들을 열심히 하고 있는 모습이 일에 대하는 attitude이고, 그 attitude는 생각보다 주변에서 다 보고 있거든요. 주변에서 다 보고 있어서 상사들이 아, 저 친구는 어떤 일을 맡겨도 되게 열심히 하는 친구고 잘하려고 노력하는 친구구나. 그러면 다음번에는 좀 더 큰 일을 줘야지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어떤 일을 어떻게 대하는지 이 attitude 측면이 저는 가장 큰 첫 번째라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는 뭐 이런 정말 프린트하고 이런 일 말고 업무 안에서 뭐 반복적인 수기 작업도 있을 수 있고, 그 안에서도 아, 내가 그래도 반복적인 수기 작업을 하고 있지만 어떻게 하면 자동화를 할 수 있을까? 고민해 볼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그걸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또 커뮤니케이션 스킬도 늘어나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내가 작은 스킬을 얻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업무 자체에서도 본인이 그런 스킬을 쌓고 있다고 생각하시고, Attitude를 내가 보여주는 것 측면에서도 의미가 있다. 이 두 가지 측면에서 의미를 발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클래스유에서 우리 직장인분들을 위한 강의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도 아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어떤 강의고 어떤 커리큘럼으로 되어 있나요?
일단 이 엑셀 강의는 실무 생존 엑셀법이라는 <laughs> 강의명을 갖고 있고요.
강의명, 실무생존.
일단 저는 어렵게 가르치고 싶지 않았어요. 제가 가장 쉽게 알려드리고 싶었고, 두 번째는 우리가 쓸데없는 걸 배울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우리가 엑셀에 막 A부터 Z까지 모든 기능을 알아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정말 회사에서 쓰이는 엑기스들만 모아놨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저도 실무자였다 보니까 제가 실제로 이 엑셀을 하면서 아, 이렇게 할 땐 틀리네? 이렇게 했더니 이런 실수가 나오네 하고 있는 그런 실수담들을 제가 많이 넣어놨어요, 강의에. 그것들을 보셔서 실수하지 않고 하실 수 있도록 제 실제 경험담을 많이 넣어놓은 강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강의 소개를 했는데 주니어 현직자분들께서 엑셀을 왜 잘해야 될지, 그런 부분 좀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회사를 다니시다 보면 느끼실 거예요. 이 회사 안에서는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일이랑 통제할 수 없는 일들이 있어요, 분명히.
그리고 통제할 수 없는 일이 더 많죠.
그쵸.
네.
통제할 수 없는 일이 많죠. 갑자기 막 내일 보고서가 생긴다거나 아니면 갑자기 무슨 이슈가 생겨가지고 야근을 하게 된다거나 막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근데 엑셀이라는 건 사실 내가 기술만 갖고 있으면 충분히 핸들링할 수 있는 범위 안에 있는 일이거든요.
통제 가능한 일이다.
그쵸?
네.
데이터를 정리하거나 내가 뭔가 보고를 하거나 이 일 자체는 나한테 주어진 이 일은 내가 빠르게 내 스킬을 가지고 통제할 수 있는 일이라서 여기서 10시간이 필요한 것을 내가 2시간, 3시간으로 단축시켜 놓으면 여유를 갖게 되고, 그 여유를 가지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통제할 수 없는 일들을 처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스킬은 꼭 갖고 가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있습니다.
네네.
네.
우리 주니어 현직자일 때는 쏘피님도 경험을 해보셨겠지만 좀 자존감이나 자신감이 좀 많이 낮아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버티셨는지 아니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응원을 한번 주시자면.
저도 그런 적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지금 이제 하고 계신 일들이 뭔가 중요하지 않다거나 내가 조금 능력이 부족하게 느껴진다거나 하는 부분들이 분명 있을 텐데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걱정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게 지금은 별로 중요해 보이지 않을 일이더라도 결국 이 경험들이 쌓여서 시간이 또 흐르고 흐르면 그게 그만큼 축적돼가지고 다 여러분이 나중에 하고 싶은 일에 다 쓰일 수 있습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여러분 지금 하시는 일들을 꾸준히 열심히 하시면서 또 그 안에서 내가 발전해 나가는 일들을 모색하시면서 하면은 충분히 다 잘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화이팅!